안녕하세요. 오늘도 요가복 입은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입은 옷은 짠! 이거는 deviwear라는 브랜드예요. deviwear 국내 브랜드고요. 이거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 가성비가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서 꽤 많이 구매했었던 브랜드예요. 상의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파스텔 톤의 연한 주황 색깔이고요. 여기 이렇게 크로스 되어 있는 가슴 라인이 크로스 되어 있고요. 뒤에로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가미된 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에 캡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 밴드 같은 경우 넓어가지고 뭐 요가할 때 이렇게 당기는 동작을 했었을 때 조임 같은 거는 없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았고 바지 팬츠 설명해드리면은 회색인데 베이지 톤이 도는 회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무채색의 팬츠 같은 경우는 위에가 어떤 색깔이어도 사실 상관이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위에 이 형광 비슷한 이런 브라탑이랑 매칭했을 때도 크게 이물감이 없이 잘 어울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팬츠가 제가 다른 것도 입어봤는데 굉장히 짱짱해요. 물론 라인마다 다 다르겠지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팬츠는 굉장히 짱짱한 소재고요. 그리고 뒤를 돌았을 때도 허리 라인도 굉장히 짱짱해서 몸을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금액도 굉장히 저렴했고 국내 브랜드고 운동복을 조금 디자인을 특이하게 스타일을 내서 입고 싶다 하시면은 어떤 다른 거를 매칭 안 해도 이거 하나만 입으셨어도 되게 멋부린 듯한 그런 <laughs> 요가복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들어가셔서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deviwear 제품이 있어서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앞에 입었던 옷과 마찬가지로 deviwear 제품이고요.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하죠. 이것도 가슴 앞쪽에 이렇게 크로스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 옆에 스트랩이 달려 있어서 요거를 뒤에서 앞으로 해서 지금 묶은 형태예요. 여기 옆쪽에서 스트랩이 시작이 돼서 뒤쪽으로 이렇게 묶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아, 마찬가지로 이런 조임 같은 게 크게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운동을 어떤 운동을 하느냐에 따라 다르겠는데 내가 굉장히 격렬한 그런 운동을 한다 하시면은 이런 이렇게 약간 헐렁헐렁한 재질보다는 타이트하게 조여주는 브라를 입으셔야겠죠. 그런데 내가 오늘은 조금 예쁘게 조금은 색다르게 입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소재로 입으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필요에 따라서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위에 있는 색상은 지금 기본적인 회색 색상이고요. 이거 입고 요가를 한 적이 있는데 땀 흘려보니까 회색의 단점은 확실히 그 땀이 묻어나는 거? 색깔이 변색이 되는 거? 그거는 있는 것 같아요. 하의는 인디핑크 색상이에요. 인디핑크인데 파스텔 톤보다는 짙은 인디핑크거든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짙고 약간 톤 다운된 인디핑크 색상이고요. 위에 회색깔하고 비교해보면은 이렇게 매칭이 되니까 예쁠 거예요. 이 아래 팬츠는 deviwear에서 굉장히 밀고 있는 메인 상품으로 알고 있어요. 군살제로 구부 팬츠라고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하이 웨이스트로 배꼽보다 한참이 한 이 정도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허리 군살, 아랫배 군살 잡아주는 용도로 나온 팬츠이고요. 그리고 여기 어, 이런 박음, 봉제선 같은 경우도 안쪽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좀 허리 날씬해 보이게끔 보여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옆에 라인은 이런 식으로, 뒤에는 이렇게. 이 deviwear 브랜드도 브랜드 마크가 있어요. 동그란 원 안에 날개가 펼쳐져 있는 게 데비웨어의 브랜드 마크입니다. 이런 브라탑 디자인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예쁘게 꾸몄다고 보여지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상하의 매칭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deviwear 제품이 또 몇 개가 더 있기 때문에 그것도 나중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밖에 나가면서 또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 저 지금 이제 필라테스 공부하러 가는 중인데 오늘 입은 옷은 이렇게 입었어요. 어, 위에는 지금 후드티인데 이거 자라에서 샀어요. 안에 기모 달린 건데 이렇게. 그리고 앞에 좀 짧게 나오고 뒤에는 약간 길게 나와서 이런 식으로 매칭할 수 있고, 안에는 정말 기본템, 저 룰루레몬 얼라인 팬츠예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양말을 매칭을 했는데 지금 이게 조금 이상한 게 이 양말이 남편 건 것 같아요. <laughs> 양말이 이게 좀 축, 축구하는 남, 남자 양말인 것 같은데 제 옷장에 들어있어가지고 그냥 신었거든요. 어쨌든간 오늘은 지금 급하게 나가야 되니까 이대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양말 신고 이렇게 입고 나갈게요. 그리고 이거는 제 룰루레몬 온마이 레벨 백. 이거 제 필수템이죠. 맨날 이러고 다녀요. <laughs> 이렇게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리 나가봐야 돼가지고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짤뚱해 보이지?